우리 믿는 사람들은 기독교를 사랑이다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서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만물을 사랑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후 보시기에 좋았다 라고 말씀하신 내용에 사랑의 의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시기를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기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세상이 그를 영접하지 않고 사랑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십자가에 못 박을 것을 아시면서도 세상을 사랑하시기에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믿는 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 이 또한 사랑에 근거한 말씀입니다. 모든 율법은 하나님의 사랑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오 절에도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복음, 율법인 하나님의 말씀은 믿는 자들로 하여금 사랑을 불러일으켜서 세상에 나타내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하나같이 이 말씀, 즉 율법을 사랑으로 순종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 전서를 쓴 목적도 이와 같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도는 디모데와 그의 가르침을 받는 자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깨닫고 받아들여서 그들의 삶에 풍성하게 나타내길 원했습니다. 그런데 그들 가운데 거짓 교사들이 들어와서 스스로 율법의 선생이 되려고 자기들도 깨닫지 못하는 것을 가르쳐서 성도들을 얽매이게 만들고 또한 잘못된 것을 가르쳐서 성도들에게 잘못된 행실을 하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 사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것은 더 이상 죄에 머물지 않도록 죄를 깨닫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선한 일을 행하게 하려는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래서 사람이 하나님께서 만드신 규칙을 따라 율법을 사용하면 율법은 선을 이루는 중요한 기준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도는 여기에 중요한 사실을 한 가지 덧붙여 말합니다.
율법은 의로운 자들을 위해 주신 것이 아니라 죄 있는 자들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내가 바로 그 죄인 중에 괴수였다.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전에는 핍박하였고 그래서 믿는 자들을 비방하고 박해하고 혹행하였던 나까지, 이 나 같은 죄인까지도 은혜와 긍휼을 베푸셔서 믿는 자의 삶을 살게 하셨는데 누가 이 복음의 은혜를 입을 수 없겠느냐라는 것입니다. 복음은 모든 사람들에게 열려있고 모든 사람이 받을 수 있는 말씀입니다. 영원하신 왕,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도 아니하신 홀로 하나님이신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이 은혜를 믿는 자들에게 또한 모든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성도는 항시 이 교훈으로 믿지 않는 자들을 위해 선한 행실을 보여야 한다는 것이 일 장의 내용입니다. 이러한 내용을 염두에 두고 오늘 말씀을 한번 간단하게 생각해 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가장 먼저 너희에게 권할 것이 있다, 첫째로 라고 말하면서 너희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기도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성도는 항상 기도를 해야 합니다. 쉬지 말고 언제나 어디서나 기도에 힘써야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점은 나를 위해서만, 또 내 가족과 내 주변 믿는 형제들을 위해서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을 보니까 모든 사람을 위해, 그러니까 믿는 자든 믿지 않는 자든 모두를 위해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을 위해 기도할 때만 절실한 필요로 하는 간구와 또한 모든 형태의 경건을 이루는 기도와 다른 사람을 위해 중보하는 도고, 도고와 삶의 전반에 걸친 감사의 표현을 하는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로 나 자신을 위해 기도하는 것처럼 절실함과 애절함을 가지고 부르짖어야 한다라고 사도는 권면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중요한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나 어떤 선한 일을 할 때, 그리고 기도할 때에도 우리 안에 사랑이 있는지, 하나님의 사랑으로 내가 그것을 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정말로 상대방이 하나님을 알고 믿기를 간절히, 그것도 나를 위해 하는 것처럼 진실하게 하고 있는지 살펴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율법주의자들의 잘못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곡해한 것, 자신도 지키지 못하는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지키라고 짐지운 것, 다른 사람을 정죄하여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라 판단하는 재판관이 된 것, 물론 이러한 것도 잘못입니다. 하지만 이보다 더 큰 잘못의 원인은 그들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없었다라는 점입니다. 율법을 가르칠 때 그들은 사랑으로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자신들이 칭송받고 나와 너희는 다르다는 것을 은근히 내세우며 가르쳤습니다. 율법으로 죄를, 죄를 지적할 때 그들을 정죄하기 바빴지 한 사람이 돌아오기를 끊임없이 기다리고 바라는 아버지의 애절한 마음이 그들에겐 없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디모데가 어느 지역 교회의 지도자로 있습니까? 에베소입니다. 물론 먼 훗날에 있을 일이긴 하지만 에베소 교회에 대한 계시록의 말씀을 보니 너희가 처음 사랑을 버렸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안다라고 말씀하신 주님께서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한 가지 있는데 그것은 다름 아닌 너의 처음 사랑을 버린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너희 안에 사랑이 없고 모든 것을 사랑으로 하지 않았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장 오 절에 바로 요한을 통해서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너희 처음 행위를 가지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처음 만났을 때, 예수님을 믿고 회심할 때 엄청난 감격과 사랑이 물밀듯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계속적으로 간직하고 사랑하려고 애를 씁니다. 하지만 그 사랑을 잃어버리면 행위와 수고와 인내는 모두 나를 위한 것이 되어버립니다. 진정으로 상대를 사랑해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내 유익과 만족이 우선시되며 내 생각과 판단이 행동의 기준이 됩니다. 사도 바울도 아무리 하나님께 받은 은사가 뛰어나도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충만한다 할지라도 누가 보더라도 믿음이 출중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에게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단언하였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십 장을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가 나옵니다. 율법교사와 예수님의 질의응답으로 이야기가 펼쳐지는 이 본문의 영생에 관한 질문을 예수님은 이웃이 누구냐로 결론을 맺습니다. 율법교사에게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라는 질문을 하시자 율법교사가 자비를 베푼 자라고 말씀합니다. 자신의 것을 아끼지 않고 베풀어준 사람. 평소 유대인을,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을 개라고 취급하며 버러지처럼 가까이 오지도 않았는데 그 사람을 진정 살리기 위해 가던 길도 멈추고 정성껏 돌보아준 사람. 그것도 모자라 재물과 시간과 노동, 그러니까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사용하여 그를 위해 준 사람, 무엇보다 그를 살리기 위해 갖은 노력을 한 사람, 바로 그 사람이 자비를 베푼 자이고 진정으로 그 사람을 사랑한 이웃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의 결론을 예수님께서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바울의 말씀을 보면 계속해서 모든 사람을 위하여라고 말씀합니다. 일 절과 이 절과 사 절과 육 절에 계속해서 말씀합니다. 기도한 것도 모든 사람을 위해, 특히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위정자들을 위해서도 모든 위정자들, 모든 임금들을 위해 그렇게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단어를 복수로 사용하여 말한 것으로 보아 그 나라에 속한 위정자뿐만 아니라 모든 나라의 위정자들을 위하여 그렇게 하라라고 권면합니다. 어찌 보면 복음이 세계 곳곳으로 널리 퍼져나갈 수 있도록 전파하라는 명령과 똑같이 모든 나라의 위정자들을 위해서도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디모데전서를 기록할 당시 로마 황제는 네로였습니다. 기독교인들을 무참히 핍박하고 그에 따른 사회의 여러 가지 권리를 모조리, 모조리 빼앗겨버린 시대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임금들을 위해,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하라라고 권면합니다. 분명 쉽지 않은 권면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그 사랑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이렇게 쉽지 않은 권면도 할 수 있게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 아닌가 싶습니다. 내 원수를 사랑하라 말씀하신 주님께서 오늘 사도 바울을 통해 우리에게 다시 한번 권면하십니다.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하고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위해 너희는 힘쓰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엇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사람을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육 절에 보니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기약이 이르렀다는 것은 때가 되었다라는 말입니다. 그때는 이미 아버지께서 정하신 것으로 성경을 보니 창세전부터 예정되었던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악에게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항시 우리에게 예수님의 사랑이 있는지를 되돌아보고 그 예수님의 사랑을 모든 사람들을 위해 사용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로부터 힘들고 어렵고 고통을 받았을 때에도 누구나 다 상대방이 한 행실을 그대로 갚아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것으로부터 우리가 멈춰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 말씀하신 것처럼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베푸신 사랑에 근거한 그 구원과 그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 우리가 아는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해서 사랑으로 베풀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고 말씀하신 사도 바울처럼 우리도 매 순간 악에게 지지 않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세상에서 주님 안에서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은 전부 하나님의 사랑에 근거한 것입니다. 그 사랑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지금처럼 살 수 없었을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언제나 자신의 유익과 만족과 가치를 내세우며 악을 행함에도 전혀 거리끼지 않는 그러한 세상의 방법을 따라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서 지금도 여전히 인류를 사랑하고 계셔서 그 모든 것들을 통치하시고 보존하지 않으신다면 우리는 한순간도 이 세상에 살 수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의 방법을 고수한 사람들은 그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깨닫지 못하고 예수님의 그 믿는 것에서 떨어져서 불못에 떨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의 사람들은 자기 자신이 살아가는 주 목적이 자기 자신이 아니라 주님이 삶의 목적이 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을 충실히 수행해 갈 것입니다. 그 일의 첫째는 다름 아닌 모든 사람을 위하여 사랑으로 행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서로 사랑할 때 너희가 다른 사람들에게 나의 제자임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항시 서로 사랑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의 원천인 예수님과 하나님의 온전하신 사랑을 우리 주변 모든 사람들에게 나타내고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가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애써야 할 것입니다. 그러한 사랑의 선순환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모든 사람을 위해 우리는 기도해야 하고 모든 위정자들을 위해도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 드릴 만한 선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모든 사람을 위해 예수께서 오셨고 자신의 몸을 모든 사람을 위해 대속물로 아낌없이 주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도 모든 사람을 위해 우리의 모든 것을 아끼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 하나님께서 베풀라라고 말씀하신 우리의 이웃에게 나누어 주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재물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것을 다하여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모든 사람을 위해서 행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심겨주신 그 사랑, 그 사랑을 온전히 모든 사람을 위해 사용하고 세상에 드러내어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행실을 보고 주께로 돌아올 수 있는 그러한 귀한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